어느새 올 한 해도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네요. 돌이켜보니 서녘 하늘에 지는 태양이 아름답게 보이던 한 해도 있었고 어느 해인가는 유난히 차갑게 느껴진 적도 있었죠. 여러분들 올 한 해는 어떠셨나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세계 경제가 불안하다 보니 우리나라 역시 갈수록 금리는 치솟고 경제의 바로미터인 주가지수마저 연중 최저점을 향해 가다 보니 대다수의 국민들에게는 참 고되고 힘든 한 해가 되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저 역시 그러한 큰 흐름에 자유로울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지 올 연말에 지는 해가 아름답기는커녕 유난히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우리 인간은 희망이라는 두 글자 때문에 삶을 지탱하고 살 수 있듯이 다가오는 2023년에는 평화로운 나날이 지속되는 대박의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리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은빛신사 인사 올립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계절마다 피는 평범한 꽃들로 엮어낸 찬란한 인간의 역사를 다룬 세계사를 바꾼 16가지 꽃 이야기로 정했습니다. 이 책은 현대 지성에서 펴냈으며 지은이는 캐시어바디, 옮긴이는 이선주입니다. 그럼 이 아름다운 꽃이 어떻게 세계사를 흔들었는가? 바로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12년 한 학술지에서는 꽃을 든 남성이 자동차를 얻어탈 확률이 높다고 발표했다. 누군가를 살인하려는 남성이 발길을 멈추고 작약부터 꺾지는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연구자들은 여기에 뭔가 중요한 요소, 더 결정적인 요소가 있다고 믿었다. 꽃이 감정을 강하게 불러일으키므로 꽃을 들고 있는 사람을 보면 차에 태운다고 연구자들은 말했다. 이 책에서는 그게 어떤 감정인지를 파헤치려고 한다. 탄생과 죽음, 그리고 그 사이에 벌어지는 거의 모든 중요한 일을 기념할 때마다 우리는 꽃을 활용한다. 우리 가장 깊고 오랜 기억 속에 꽃이 있다는 사실은 별로 놀랍지 않다. 공원에서 데이지 화환을 만들고 옆집 튤립을 땄다가 야단을 맞고 해바라기 씨앗을 심은 후 하늘 높이 자라는 모습을 지켜본 기억이 있다. 버지니아 울프는 아네모네에 관한 기억을 떠올린다.
엄마는 기차나 마차에 앉아 있었고 나는 엄마 무릎 위에 있었다. 엄마는 검은색 바탕에 붉은색과 보라색 꽃이 수놓인 드레스를 입고 있었다. 나는 엄마 무릎에서 드레스의 꽃들을 정말 가까이서 보았고 지금도 검은색 바탕에 수놓인 보라색과 붉은색, 푸른색 꽃을 떠올릴 수 있다. 우리가 꽃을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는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에 관해 서로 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이다. 카네이션은 러시아와 포르투갈에서 혁명을 의미하고 샤프란은 이제 인도의 민족주의 이야기를 담은 꽃이 되었다. 아일랜드에서는 개신교와 천주교를 상징하는 백합이 따로 있고 중국의 나이든 세대는 해바라기를 보면서 아직도 마오쩌둥 시대를 떠올린다. 이 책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을 모두 다루려고 한다. 그 남자가 카네이션을 가지고 왔어. 그때부터 끔찍한 데이트가 될 줄 알았어. 라고 샬럿은 인생 최악의 데이트에 관해 말한다. 2003년 맨해튼, 더 정확하게는 미국 드라마 섹스 앤드 더 시티에 나오는 장면이다. 샬럿이 왜 카네이션을 하찮게 여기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 싸고 오래가고 슈퍼마켓에서 쉽게 살 수 있다는 점에서는 카네이션이 좋지만 정성을 많이 들인 느낌을 주지는 않는다. 집으로 초대받을 때 카네이션 꽃다발을 선물해도 좋을까요? 절대 아니죠. 라고 패션 잡지 보그의 편집자 수지 멘케스는 말했다. 제우스 신에게 바치던 꽃인 카네이션의 지위가 어떻게 이렇게 땅에 떨어졌을까? 카네이션의 원산지는 지중해지만 재배 역사가 길어 기원을 정확히 밝히기는 어렵다. 15세기에는 북유럽 정원에 확고하게 자리 잡았고 그때부터는 과거를 돌아보지 않았다. 카네이션은 나쁘게 말해 자연의 서자라고 할 수 있는 갖가지 주름과 줄무늬를 지닌 잡종을 쉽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인기를 얻었다. 하지만 다양한 카네이션을 수집했던 귀족과 카네이션을 기르고 전시했던 플로리스트만큼 괴물 같은 자손인 카네이션을 높게 평가한 사람도 없었다. 1886년 5월 1일 뉴욕과 신시내티, 시카고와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수천 명의 근로자가 근로시간 단축을 요구하며 파업에 돌입했다. 그들은 노래를 부르면서 행진했다. 우리는 햇빛을 느끼고 싶다. 우리는 꽃 냄새를 맡고 싶다. 신도 그것을 원하신다고 확신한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 8시간만 일하려고 한다.
이틀 후 시카고의 수확기계 공장에서 경찰이 파업 근로자에게 총을 쏘았고 다음날 헤이마켓 광장에서 열린 항의 집회는 폭력과 아수라장으로 끝났다. 경찰이 다시 개입하려고 준비할 때 누군가 폭탄을 길에 던졌고 폭탄이 터지고 뒤이어 경찰이 총을 쏘면서 경찰 7명과 근로자 4명이 사망했다. 근로자의 권리를 요구하는 운동과 예로부터 봄맞이 풍습으로 지키던 5월 축제가 긴밀하게 연결된 게 헤이마켓 사건의 유산 중 하나였다. 1889년 7월 파리에서 열린 마르크스주의 국제사회주의 회의에서 400명의 대표가 의논한 안건 중 헤이마켓 사건으로 죽은 사람들을 기념하면서 세계인이 함께 시위를 만들자는 미국 노동총동맹 대표의 제안도 있었다. 그리고 1890년 5월 1일 서유럽과 미국, 남미 수십 개 도시에서 처음으로 세계 근로자의 날을 기념했다. 역사가 홉스봄이 지적했듯 근로자의 날은 미래를 위해 근로자의 권리를 주장하지만 그 바탕은 헤이마켓 사건으로 죽은 순교자들로부터 프랑스 혁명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서 볼 수 있는 과거의 격렬한 싸움에서 찾을 수 있다. 그리고 근로자의 날에는 5월 축제에서 사용하던 산사나무와 데이지 같은 시골꽃 대신 대량 재배한 빨간 카네이션을 사용했다. 빨간 꽃잎에 줄기는 길어서 깃발 같은 사철 카네이션은 오늘날에도 급진주의자와 관련이 깊다. 가장 상징적인 것은 1917년 러시아 혁명 때 등장했던 붉은 카네이션이다. 나데즈다 소볼레바는 붉은 깃발, 붉은 나비 넥타이와 리본, 붉은 카네이션은 모스크바 거리에 모인 사람들의 특징이었다고 강조했으며 그 후로도 계속 그렇게 기념했다. 가로등 기둥을 장식하는 조화부터 옆으로 지나가는 대포까지 소련 연병장 곳곳에서 붉은 카네이션의 영향을 느낄 수 있었다. 1974년의 곡사포는 카네이션으로 널리 불렸다. 근로자의 날 행사뿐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혁명과 관련된 카네이션을 찾을 수 있다. 그리스에서는 특히 나치 점령에 저항한 공산주의 레지스탕스의 핵심 인물인 니코스 벨로야니스와 관련이 있다. 그는 우익의 악명 높은 정치적 숙청으로 1952년 3월 30일에 처형되었다. 한 젊은 여성이 판결을 받으러 가는 벨로야니스에게 카네이션을 건넸고 그가 꽃을 든 채 웃고 있는 사진이 널리 퍼졌다. 그의 석방을 청원했던 많은 예술가와 지식인 중 한 명이었던 파블로 피카소는 그 사진을 바탕으로 카네이션 남자라는 스케치를 그렸다.
현대의 어머니날은 조금 다르게 시작되었다. 1908년 5월 10일 일요일, 애너 자비스라는 여성이 미국 웨스트 버지니아주 세인트 앤드루 감리교회 모임에 참석한 500명의 어머니에게 흰색 카네이션 한 송이씩을 선물하면서 이야기는 시작된다. 그것은 넉넉한 마음을 보여주는 행동이라기보다 일종의 선언에 가까웠다. 자비스는 이후 6년 동안 미국 의회를 상대로 끈질기게 로비를 벌였고 1914년이 되자 미국 의회는 어머니들에 관한 사랑과 존경을 공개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5월 둘째 주 일요일을 국경일로 지정했다. 월간지 플로리스트 리뷰가 지적했던 어머니날은 멀리 있는 부모님께 특별히 연락을 드리는 날이기도 해서 플로리스트에게 정말 좋은 기념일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갔다. 이런 상황을 보고 자비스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어머니날을 값비싼 선물을 보내는 날이 아니라 가족들이 집으로 돌아와 다시 만나는 날로 만들고 싶었기 때문이다. 1908년에는 꽃 한 송이에 0.5센트였지만 1920년에는 1달러에 팔 정도로 가격이 뛰었다. 자비스는 장사 속으로 물든 분위기를 바꾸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다. 그러나 업자들은 또 하얀색 카네이션만으로는 돈을 많이 벌 수 없자 아이디어를 내어 두 줄의 문구를 만들어냈다. 살아계신 어머니를 위해서는 밝은색 꽃을, 돌아가신 어머니를 추억할 때는 흰 꽃을. 1914년 어머니 날에는 급성장하는 꽃시장이 최대 호황을 누렸고 100여 년이 지난 다음에도 그런 상황은 계속되고 있다. 미국인이 2019년 어머니 날에 꽃을 사려고 쓴 돈이 26억 달러에 이른다. 그렇다면 자비스는 왜 먼저 하얀 카네이션을 선택했을까? 하얀색 카네이션이 전통적으로 성모 마리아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과 관련이 있다는 게 명백한 이유이다. 하지만 자비스가 그 꽃을 선택한 데는 좀 더 개인적인 이유도 있었다. 하얀색 카네이션은 그의 어머니 립스 자비스가 좋아했던 꽃이었다. 모성애를 기념하는 날을 제정해야 한다는 운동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 바로 어머니였다. 이 운동도 헤이마켓 광장 시위처럼 남북전쟁의 영향을 받았다. 립스 자비스는 모성애를 기념하는 날이 오랜 갈등으로 분열된 가족을 하나로 연결하면서 국민 화합에 이바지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자비스는 흰색 카네이션을 진리와 순수 등 전통적인 상징으로만 해석하고 싶었을 것이다.
빈센트 반 고흐에게 해바라기는 그냥 노란색이 아니었다. 생각이나 감정을 담아 큰 소리로 외치는 노란색, 빛과 따뜻함, 행복의 색깔이었다. 그는 파리에서 살 때 처음으로 커다란 해바라기들만 있는 그림을 그렸다. 하지만 남쪽으로 이사하자 그의 삶은 잠시 햇살처럼 밝아졌다. 반 고흐는 아를에서 노란색 집을 빌리고 작업실을 해바라기 그림들로 꽉 채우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주황색으로 칠한 얇은 나무 액자 안에서 다양한 색을 배경으로 노란색이 활활 불타오를 것이다. 그 그림들은 고흐의 기대대로 고딕 성당의 스텐드 글라스 창문과 같은 효과를 냈다. 그는 또 그 그림들로 새로운 예술운동, 즉 후기 인상주의 남쪽 작업실을 시작하고 싶었다. 반 고흐는 고갱이 자신의 계획에 참여하길 간절히 원했고 결국 고갱이 아를로 왔다. 고갱은 해바라기를 그리는 반 고흐의 초상화를 그렸다. 고갱은 반 고흐가 해바라기 화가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고갱은 햇살이 가득할 때의 효과를 거듭거듭 보여준다면서 해바라기 그림을 열렬히 칭찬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노란색을 상당히 다른 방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다. 고갱은 반 고흐의 초상화를 연구하며 스케치한 스케치북 맞은편에 도스토옙스키 소설 죄와 벌을 명백하게 암시하는 죄와 벌이라는 단어를 써놓았다. 그 소설에서 노란색은 분명 정신질환을 보여주는 색깔이다. 반 고흐의 정신건강은 확실한 불안한 상태였고 고갱은 반 고흐가 변덕스럽고 폭력적으로 행동할 때도 있었다고 기록했다. 고갱이 파리로 돌아가면서 두 사람은 곧 헤어졌고 반 고흐는 몇 달 후 정신병원에 입원했다. 반 고흐가 1890년에 자살한 후 친구들과 추종자들은 강렬한 노란색이 사라진 시든 해바라기 그림으로 그를 기렸다. 해바라기는 정원이나 들판에서 자라면서 훨씬 더 희망의 상징이 될 수도 있다. 1996년 우크라이나의 마지막 비핵화 협상을 기념하기 위해 미국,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정치인들은 핵무기를 저장하던 곳에 해바라기 씨를 심으려고 모였다. 그들은 땅에 미사일 대신 해바라기를 심으면 미래 세대를 위해 평화를 확보해 줄 것이라고 발표했다. 물론 먹거리도 확보해 줄 것이다. 해바라기 기름은 세계에서 5번째로 많이 생산하는 씨앗 기름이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세계 최대 생산국이다.
예를 들어 2018년 우크라이나는 1,500만 톤의 해바라기 씨를 수확했다. 러시아에서는 해바라기가 17세기 표트르 1세 때 근대화의 정책으로 소개되었다. 19세기 중순에는 농작물로 확고하게 자리잡아 음식으로 섭취할 씨앗과 그 씨앗에서 뽑아낸 기름을 공급했다. 마른 깍지에 둘러싸이고 얇은 막에 뒤덮인 지방을 많이 함유한 할맹이를 우리는 해바라기 씨라고 부른다. 우크라이나 해바라기 중에는 먹을 수 없는 것도 있다. 위험한 지역에서 재배되는 해바라기는 무조건 피해야 한다. 1994년 체르노빌 참사가 일어났던 원자력 발전소 주위 출입 제한 지역에 해바라기를 심었고 그 해바라기는 뭔가 다른 방식으로 희망을 주었다. 체르노빌에서는 해바라기들을 스티로폼에 심어 원자로에서 1km 밖에 떨어지지 않는 작은 연못에 띄었고 그 해바라기들은 열흘 안에 오염물질의 95%를 제거했다. 하지만 땅의 오염물질 제거에는 여러 이유로 성공하지 못했다. 방사능을 완전히 없애지는 못했지만 한 장소에 모아둘 수 있는 식물로 처리하니 관리가 훨씬 쉬웠다. 2011년 일본에서 지진과 쓰나미로 후쿠시마 다이치 원자력 발전소가 피해를 당하자 다시 해바라기를 활용하기로 하였다. 3월에 지진이 일어났고 4월까지 정부기관, 지역사회단체, 지역 농부들이 협력해서 해바라기 씨를 심었다. 어림잡아 800만 개의 씨앗이었다. 상징적인 정화작용은 효과가 좋았다. 해바라기를 보려고 관광객들이 찾아왔고 식물 정화작용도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다. 하지만 불행히 토양이 아니라 방사능 오염수가 더 큰 문제이고 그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다. 중국의 문화대혁명 시절에 나온 수많은 포스터, 교과서, 어린이 노래에 등장하는 붉은 태양 마오쩌둥을 둘러싼 해바라기들 역시 충성을 상징한다. 이런 노래도 있다. 마오 주석, 당신은 우리 마음속 붉은 태양이에요. 우리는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는 언제나 붉은 태양을 바라봐요. 우리는 낮이나 밤이나 당신을 생각해요. 오래오래 사세요. 이른바 해바라기 세대의 예술가들은 오늘날 종종 해바라기를 이용해 마오쩌둥 이후의 삶을 돌아본다. 쉬장은 조각과 회화로 해바라기를 무더기로 보여준다. 해바라기들은 보통 바싹 마르고 축 늘어져 있지만 그래도 서 있다. 쉬장은 그 해바라기들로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노래를 부르면서 똑같은 길을 걸었던 세대의 집단 기억을 표현한다고 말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우리는 젊었을 때 태양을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태양을 위해 마음을 바쳤고 이제 늙은 병사의 씁쓸한 마음으로 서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2010년은 중국이 드디어 해바라기 원산지 미국을 누르고 세계 최고의 제조업 국가로 올라선 해였다. 중국의 예술가들은 해바라기가 가장 잘하는 일, 즉 새로운 길을 찾아야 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16가지 꽃 이야기 중에서 분량 관계상 카네이션과 해바라기 두 꽃을 선정해서 소개해드렸는데 꽃에 숨겨진 이야기들에 대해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은빛신사 이만 물러갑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에는 바라는 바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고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